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 고요. 안녕하세요, 그리곰입니다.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도가 푸른 용의 해인 거 알고 계셨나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서 오늘 청룡 그리기 해볼 건데요. 어떻게 그릴 것이냐? 새해도 밝았고 설날이기도 하고 청룡을 좀 한국적인 느낌으로 그리면은 더 멋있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동양화로 그려보기로 했습니다. 아직까지 동양화가 많이 어려워서 시도해보지 않은 분들도 있으실 텐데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좀 더 쉽게 다가갈 수 있을지 가르쳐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동양화에 대해서도 배우고 멋진 청룡 그림 보면서 이천이십사 년 좋은 기운 받아가세요. 그럼 그리러 가시죠. 오늘도 화이팅!
그리다.
오늘은 시키시에다가 그림을 그려볼 거고요. 여러분 시키시 많이 아시죠? 제가 여러 번 했는데 얘는 문양이 이렇게 있는 시키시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그림 오늘 그려볼 거고 색칠은 길상, 안채, 접시, 고체 물감으로 할 겁니다. 제가 일 차로 얘가 원래 흰색 종이인데 그 옛날 종이, 뭐 오래된 그림 같은 거 보면 색깔이 다 이렇게 바래져 있잖아요. 그 느낌을 내주려고 밑색을 발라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다가 스케치를 하고 본을 뜨도록 하겠습니다. 둔둔둔 아주 작은 자동차 거대용 거대해용 붓. 뭔가를 들고 있는 용을 그려왔고요. 요거를 이제 뒷면에다가 이렇게 깜지 처리를 해놨어요. 먹지 역할이에요. 어, 동양화 할 때는 이 기법을 굉장히 많이 이용하니까 여러분들도 그냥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짜자잔! 짜자잔! 짜자잔!
그리다.
흰색을 타가지고 어, 에메랄드빛 코를 만들어가지고 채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선명하죠? 여러분 바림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바림이란 이렇게 그려놓고 물이나 약간 옅은, 어, 농도로 물감을 바른 다음에 얘를 풀어주는 거예요. 앞에 있는 색깔을 풀어주면서 그리는 거를 바림이라고 합니다. 붓을 두 개를 들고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원래는 음, 먹선을 먼저 그려주면 더 좋은데, 근데 제가 여러 번 해봤을 때 그렇게 색선을 긋거나 먹선을 먼저 긋고 시작하면 채색을 하면서 걔네가 다 또 덮여요. 그래가지고 어차피 또 나중에 다시 해야 되는겨. 그러면은 굳이 처음부터 할 필요가 없다. 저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저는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기 때문에 좀 동양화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어, 재밌는 뭐라 그래? 장르? 라고 생각을 하는 게 보통 되게 수채화, 유화, 뭐 색연필화 이런 것들은 다 어느 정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동양화는 좀 더 겉으로 딱 봤을 때는 어, 형태가 왜 저러지? 라고 싶을 수 있지만 그게 다 어떤 뜻이 있다. 그래서 좀 공부하면 이제 옛 그림들을 보는 재미가 생깁니다. 근데 요즘에 은근히 여러분 동양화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나야 좋지. 제가 동양화를 자주 할 수 있도록 여러분 댓글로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보면서 좀 놀라실 텐데 왜 이렇게 안 번지냐? 저 종이 뭐야? 이 종이는 한지가 아닙니다. 한지가 아니더라고요. 사고 나서 보니까. 이럴 수가. 뭐 꽤나 종이가 잘 발색이 잘 돼. 뭐 수채화할 때 많이 안 울어. 근데 또 수채화 전용지는 아니야. 약간 그런 애매한 종이입니다. 오늘 제 그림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어, 동양화 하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동양화로 용을 처음 그려보거든요. 제가 동양화과긴 한데 동양화로 용을 그리는 건 또 처음이다. 종이랑 그러니까 한지가 물감을 먹잖아요. 이렇게 스며든다라고 하는데 그게 진짜 그 자연스러움이라는 단어랑 참 잘 맞는 사실적인 표현도 할 수 있고 동양화만의 그 어떤 옛날에 호랑이 그 민화 같은 느낌도 또 낼 수도 있고 진짜 다양한 매력을 다 보여줄 수 있는 재료예요. 동양화가. 이제 이천이십사 년 진짜 맞이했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이에요. 이제 진짜로 이젠 피할 수 없어. 피하려고 하지 마. 나에게 하는 말. 피할 수 없는 이천이십사 년이 밝아왔는데요. 이제 진짜 나이 먹는 거죠. 나이 먹는다는 건 두렵지 않습니다. 근데 올해는 약간 목표를 못 세웠어요, 제가. 잘 건강하게 지내자 정도? 목표를 세워놓고 까먹기도 하고 그 목표를 못 세웠을 때 어떤 그런 좌절감? 그냥 하루하루 열심히 살자! 이 정도? 저 같은 분들 꽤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신년 계획 세우신 거 있으신가요? 없으시면 저랑 같은 배 타요. 이천이십사 년도 그냥 건강하게 잘 지내자. 주위 사람 다 건강하고. 솔직히 작년에 무슨 목표 세웠는지 기억나요? 기억 안 난단 말이에요. 내가 죄의가 아니라서 그런가 그냥? 비늘을 이제 한 개씩 해줄 텐데 비늘은 이제 보통 그림자를 해주죠. 근데 동양화는 라인을 먼저 땁니다. 이거는 이제 색선 따는 거예요. 원래 먹선을 주로 따는데 오늘은 컬러풀한 그림이기 때문에 색선을 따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색선으로 먼저 따놓고 그 다음에 채색으로 조금 보완을 해주는 식으로 할 겁니다.
갑진년 갑 갑자기 진짜로 열 연기하지 마. 갑자기? 진짜로? 아, 연기하지 마. 혼자 하려니까 되게 그렇다. 되게 민망하다. 태양을 좀 더 선명하게 표현해주기 위해서는 이 흰색 호분 처리를 살짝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호분을 또 펴발라줄게요. 아까 갑진년 삼행시를 이어서 청룡 이행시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 청바지를 입고 용! 용수철처럼 튀어오르자! 이천이십사 년 화이팅! <laughs> 청룡 이행시 한번 가시죠.
청룡 이행시요?
네. 청!
청룡은 용이다.
용! 오!
갑자기 진짜 연어초밥 먹고 싶다.
연차 썼다. 오! 연어초밥 생각도 못했는데. 오. 평소에 털이나 비늘 같은 거 할 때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좀 막연하신 분들은 동양화를 해보십시오. 비늘 같은 경우에는 선으로 일단 따고 거기다 살짝 묘사를 얹어주면 됩니다. 일단 털은 그냥 하나씩 그리면 되고 한 올 한 올. 엄청나지 않아요? 이렇게 쉬운 방법이 있는데 안 한다고? 서양용은 날개가 있잖아요. 근데 동양용은 날개가 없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떤 스타일 더 좋아하세요? 그냥 제가 지금 동양용을 그리고 있으니까 동양용이 좋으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용이 여러분들은 개인적으로 좋아하시는지. 약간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서양용을 동양화 화풍으로 약간 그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드디어 길상 페이스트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르면서 지금 이 색깔보다 엄청 하얗게 올라올 거예요. 저는 장담해요. 올라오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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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양화의 호분이 이럽니다. 안채 호분 썼을 때는 이렇게 그냥 약간 나오고 마는데 이 분채를 사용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요 품고 있는 일출을 칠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컬러풀한 그림도 동양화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마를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그럼 완전 끝을 향해 달려가기 위해 마무리를 해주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색 선을 딸 때 원래 제가 사용하는 붓보다 조금 더 탄력 있는 붓을 쓰는 게 더 좋기는 합니다. 더 편해요.
완벽해. 그러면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끝!
그리다.
자, 오늘은 이렇게 동양화로 청룡 그리기 끝마쳐 보았는데요. 이게 은근히 그려줄 게 많아서 좀 쉽지가 않았지만 그래도 그림이 멋지게 나와서 만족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집에서 따라해보세요. 아직도 동양화가 어렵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